오늘의 말씀 시편 103편 1절에서 5절 찬양하라 내 영혼아 입니다. 자, 다 열으셨죠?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곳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 답십리 광야교회 달력에 보면은 2025년도 표어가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고 이 말씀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새해를 맞는 그런 마음, 그런 준비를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왜 찬양을 해야 하는가? 내가 찬양을 열심히 하는데 찬양을 하면은 뭐가 좋은 거지? 내가 왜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거지? 근데 그 이유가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죄와 악을 사해 주시는구나. 지난날의 죄와 악을 용서해 주시는구나. 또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그렇구나. 또 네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곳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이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소원도 안 들어주셨는데, 그리고 병도 안 고쳐주셨는데, 그런데 아멘 하세요. 그냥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만드시고 계신 거예요. 네. 우리를 우리의 축복과 복지, 건강, 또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기 때문에 이 말씀은 이 말씀대로 정말 이루어지는 때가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죽었을 때 이런 그 비극적인 일이 있는데 하나님은 더 좋은 위대한 선을 위해서 쓰신다고 믿을 수 있을까요? 바울과 실라는 성경에 보니까 빌립보에 가서 이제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려서 빌립보에 가서 전도하러 갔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소란하게 하냐? 그래가지고 고소를 당해가지고 등에 채찍을 맞아가지고 등에서 피가 흐르고 발에는 꽁꽁 묶어지는 착고를 채우고 지하 감옥에 갇혔어요. 근데 이 바울과 실라는 아, 이거 사탄이 이겼구나. 또 아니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든 일을 관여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계획하신 것을 분명히 이루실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불평하고 푸념하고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라고 막 울부짖지 않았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도하러 왔는데 잡혀가지고 소란케 한다고 고소를 당해서 채찍을 맞아서 등에서 피가 흐르고 발에 착고를 채워갖고 지하 깊은 감옥에 들어갔는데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 어떻게 된 거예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울부짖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 이건 무슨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라고 그들은 조용히 찬양했어요. 여기서 우리가요, 나의 삶을 하나님께 다 맡겨야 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떨어지는 것도 허락지 않으시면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 더군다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도하러 왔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계획이 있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들은 조용히 찬송을 불렀어요. 그런데 찬송을 부르는데 지진이 일어나서 옥이 흔들리고 문이 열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자결을 하려고 했어요. 아, 죄수들이 다 도망가면 자기가 죽게 되니까 자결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걸 보고 우리가 다 여기 있어요. 도망 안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간수가 바울과 실라 발 앞에 와서 엎드렸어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그 간수와 그 집 식구들로부터 빌립보 사람들이 전도가 되기 시작하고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자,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은 달라요. 사람은 내가 전도를 하러 갔으면은 전도를 했는데 막 병이 낫고 막 그냥 막 잘 돼가지고서 교회가 생겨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웬걸 전도를 하러 갔는데 얻어맞아가지고서 피가 흐르고 감옥에 갇히고, 그런데 거기서 아니야, 나는 살고 죽고 모든 것을 난 하나님한테 다 맡겼어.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도와주세요 막 그러지도 않고 조용히 조용히 찬양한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모습을 보고 간수와 그 집 식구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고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아, 그렇구나. 바울과 실라처럼 나도 다 맡겨야겠다. 아유, 내가 죽는 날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또 내가 죽는 날까지 잘 살 수 있을까? 우리 자식들을 또 하나님이 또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아무튼 모든 살고 죽는 것을 바울처럼 하나님에게 다 맡겨야 돼요. 감옥에 들어갔지만 나 좀 구해주세요 그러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계획이 있으시니까 어차피 내 삶은 내 계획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사는 것 아니야. 나는 사나 죽으나 하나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을 위해서 죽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다 맡겼어. 그리고 평안하게 찬양을 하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나 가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전도가 됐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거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 몸이 아프구나. 아, 이런 일이 생겼네. 저런 일이 생겼네. 그런데 나는 하나님한테 나는 다 맡겼어. 난 살고 죽는 거 나는 다 맡겼어. 내 문제 다 맡겼어. 하나님 무슨 계획이 있으실 거야. 나를 도와주실 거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시면 안 돼. 그러기 때문에 나는 감사할 거야. 이런 내가 죽고 하나님께 다 맡기는 이런 믿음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뭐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감옥에 후에도 들어갔는데 나중에는 몇 년 동안 감옥에서 살았어요. 근데 감옥에 있을 때 그가 찾아오는 사람들을 전도했어요. 어쨌든 바울은 고생도 많고 돌에 맞기도 하고 뱀에 물리고 배가 파손되고 이렇게 막 감옥에 들어가고 했지만 이 모든 게 다 기쁜 일이다. 그리고 이런 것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바울이 받는 고통도 아, 이건 나를 위해서 이렇게 고통을 주시는 거야 라고 바울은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전폭을 맡긴 거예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은 모든 일을 나의 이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끌고 나가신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찬송생활의 권능이라는 책을 쓰신 목사님이 이 두통이 있었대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했대요. 근데 이 목사님은 찬양하고 기도해서 다른 사람들은 많이 고쳐줬어요. 근데 아무리 찬양하고 기도해도 자기 두통은 안 낫더래요. 그런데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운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야, 너 정말 처참한 꼴을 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너의 고통을 아는 바로 그 하나님이라고 한다면은 네가 죽으려고 한다면 너에게 아마 고통을 주지 못할 거야. 너 자살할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봐. 아무도 네가 자살해도 모를 거야. 이런 속삭임, 사탄의 속삭임이 들려오더래요. 어쨌든 이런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거죠. 말씀으로 물리쳐버리고, 그리고 두통이 사라지진 않았대요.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선하신 일이 아니면은 안 하시니까 나는 하나님이 나의 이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하신 줄로 믿기로 작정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통이 올 때마다 감사드리기 시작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더래요. 아, 이 고통이 나를 위해서 생겨나는구나. 내가 더 큰 고통을 받으면 그만큼 더 하나님에게 감사하고 또 이런 감사할 때 내 몸 전체에서 발산되는 새롭고 시원한 기쁨을 맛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리처드 움브랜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분은 공산주의 감옥에서 3년 동안 모진 고문을 당해가지고 이 정신적으로 아주 한계 상황까지 가고 그랬대요. 그런데 이 리차드 옴브랜드라는 사람은 계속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 고문을 받으면서도 찬양했대요. 그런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가 감옥에서 나온 건 아니지만 감옥 안에 완전히 그냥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의 고문을 선한 것으로 바꾸셨어요. 그리고 그가 고문을 받았기 때문에 그가 한 설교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됐어요. 고문을, 고통을 선으로 바꾸셨어요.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정미하니 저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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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돌보시고 계셔요. 군인들, 무기, 폭풍, 화재, 홍수, 물결, 질병, 이거요 다 하나님이 지으신 거예요. 모두 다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는 거예요. 풍랑이 왜 일어나겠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는데 하나님을 믿어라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다 라는 거예요. 이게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나면서부터 소경이 됐어요. 저 사람이 죄가 많아서 그래요? 아니면 부모의 죄예요? 그랬더니만 예수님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폭을 맡기고 바울처럼 도와주세요. 그러지도 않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겠지 하고 찬양했던 거예요. 아멘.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거예요. 내가 죽을 수도 있고 죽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러나 슬픔이 나를 지배하지는 못하는 거예요. 내 환경이 바뀔 수도 있고 내 환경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슬픔이, 좌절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목사님에게 어떤 그 사람들이 편지를 많이 보냈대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 이 친구나 가까운 사람의 죽음을 글로 보낸다는 거예요. 어떤 부인이 편지했대요. 톰이란 사람은 있었는데 매우 끔찍한 고통을 겪어 당했습니다. 그가 암이었는데 우리는 그를 데리고 병 고치는 예배나 기도 모임에 막 찾아다녔습니다. 그랬더니만 그가 조금 나아지는 것 같았기 때문에 우리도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암이 재발해서 몇 달 동안 심하게 앓더니 죽어버렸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톰이 젊은 나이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잘 믿었고 하나님을 봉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르치기 위하시려면 톰이 몇 달 동안 암으로 막 굉장히 아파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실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니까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편지가 왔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편지는 이런 편지도 있대요. 찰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지 1년도 안 됐대요. 그런데 열심히 전도했대요. 그런데 6개월 뒤에 암에 걸렸대요. 그래서 두 번 수술을 받았지만 안 나섰는데 교회의 장로님들을 초청해다가 기도를 받았는데 암이 싹 없어졌대요. 그래서 막 이 찰스가 너무 좋아서 기뻐했는데 몇 달 뒤에 심한 두통이 와서 병원에 들어갔는데 이틀 뒤에 죽었대요. 뇌암이래요. 그러니까 찬양해가지고 폐암은 고쳤는데 몇 달 뒤에 또 머리가 아파서 들어가서 했는데 이틀 만에 죽었는데 이번엔 또 뇌암으로 죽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찰스라는 사람의 친한 목사가 장례식을 이제 해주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옆에 젊은 사람이 앉았대요. 이야기를 하다가 이 찰스 이야기를 해주니까 이 젊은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했대요. 믿기로 했대요. 또 비행기를 갈아타고 또 가야 되니까 비행기를 갈아탔는데 옆에 앉은 부인한테도 이 찰스 이야기를 해주니까 또 예수님을 영접했대요. 또 장례식에서도 이 장례식을 하는데 찬송이 넘쳐났대요. 찰스 오면서 내가 얘기를 했는데 두 사람이나 믿었어요. 그리고 장례식이 끝나니까 그 길가에 있던 사람이 두 사람이 또 예수님을 믿기로 했대요. 찰스는 죽고 나서 네 사람이 바로 예수님을 믿게 됐대요. 그런데 그의 아내가 이 찰스의 장례식에 그 아내가 얼굴이 평화와 기쁨으로 빛나고 있대요. 근데 이 부인이 이야기를 하더래요. 이 찰스와 나는 모든 일에 1년 동안 찬양을 했습니다. 좋은 일이건 나쁜 일이건 다 맡기고 나는 1년 동안 우리는 찬양했습니다. 그랬더니만 사망의 이김이 삼킨 바 된 것 같습니다. 나는 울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한 사람은 슬프고 괴로웠고 한 사람은 죽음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찬양했고 감사했고 이런 이 두 가지의 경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이 두 가지 경우에서 늘 감사하고 찬양하시는 우리 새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윗은 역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았어요. 우리가 다윗과 또 이 모든 이렇게 승리하신 분처럼 우리의 살아갈 동안에 어떤 환경이 닥쳐온다 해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완전하신 계획을 수행해 나가는 것이므로 이러한 것들을 주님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송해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은 우리의 첫 번째 악을 제거하시고 두 번째 의로움을 주시고 넓은 마음을 갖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첫째, 나의 악을 제거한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나를 의롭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넓은 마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찬양은 믿음의 표현이에요. 찬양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주위에 스며들게 돼요. 우리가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일하시기가 아주 자유롭게 돼요. 그래서 승리를 가져다 주셔요. 그 승리는 우리의 어려운 환경이 변화될 수도 있고 또 변화는 되지 않지만 마음에 어쨌든 기쁨의 승리가 될 수도 있어요. 죽을 병이 낫거나 혹은 죽을 병이 낫지 않고 죽는다 해도 우리한테 슬픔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어려운 일, 나쁜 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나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지요. 아멘. 모든 것을 맡기시고 2025년도서부터는 여지껏은 다 온전히 맡기지 못했지만 이제는 모든 것을 의자에서 마치 내려오듯이 주님이 앉으십시오. 그리고 내 삶을 다 주님께 맡기시고, 그리고 2025년은 정말 평화와 기쁨과 하나님의 능력이 넘쳐나는 그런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새해에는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시고 건강하시고 모든 일을 감사하시고 찬양하시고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2024년도 한 해도 건강하고 은혜 중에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모든 분들을 바울과 실라처럼 또한 모든 것을 맡기고 살기 원하는 그러한 우리 귀한 어머니 아버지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